현민아, 오늘 이삿날이다.
예. 예.
아, 짐 옮길 거 옮기고 말이야. 예. 버릴 건 버려라. 그래.
아버지, 이 위인전은 다 읽었어요, 이거.
아유, 갖다 버리자.
예, 예, 예.
아유,
잠깐, 그 책 뭐예요?
책 팔라고요. 요 학생 요 위인전인데 삼십육 개월 무이자로 하나 드려놔.
어, 어. 이거 아버지한테 물어보고.
그럼 물어봐, 물어봐.
잠깐만, 잠깐만. 자.
어, 현민아.
예, 아버지, 위인전을 삼십육 개월 할부로 싸게 준다네.
아유, 그래?
예.
어, 바꿔봐라.
예, 이거 전화 좀 받아보셔야 되겠네요. 예.
아버지 싸게 해드릴게. 몇 개월이에요? 아, 삼십육 개월 무이자입니다. 아, 칠십이 개월로 안 되나? 안 되지요, 그거를 싸게.
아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혼자서?
이상하게 사이코 같네.
정신 차려요! 제발 긴장 좀 하자!
긴장 좀 하자. 안 되겠다.
예.
이삿짐 센터 직원을 불러라.
아, 그래야겠네.
응.
저 이삿짐센터 직원이죠?
아유.
빨리 좀 와주십시오. 예.
아유, 이거 영어사전이네.
예.
현민아, 우리가 이거 어렸을 때 외우면은 말이야, 이렇게 찢어가지고 이막 씻어 먹었어.
예. 어. 나도 한번 먹어볼까?
아, 그래.
이삿짐센터 직원입니다. 아, 이 사람들이.